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 어, 금년도 이제 딱 이틀 남았네요. 이제 내일 지나면 어느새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참 시간 잘 갑니다. 예, 오늘도 어, 농장에 잠시 들렀습니다. 벌써 해가 지려고 하네요. 요즘은 뭐 이렇게 어, 추우니까. 근데 요즘은 되게 따뜻하죠. 오늘도 영상, 현재 영상 구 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닭장에 닭 모이주러 왔다가 잠시 어, 겨울철 제가 농약 이야기, 비료, 농약, 영양제 뭐 이런 것들 제가 연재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영상 하나, 아, 어제 예고해드린 대로 오늘은 또 작용기작 십오 번에 대해서 한번 제가 설명드리고, 아, 그렇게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난 여름에 그 가격대가 안, 비, 안 비싸면서 나름대로 나방의 효과 좋은, 즉 가성비가 좋은 그런 나방약을 좀 소개해 달라고, 어, 어느 구독자님께서 그때 댓글로 주셨었는데요. 한번 오늘 댓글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요 파밤탄, 그러면서 작용기작 십오 번에 대해서 한번 제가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이 파밤탄 품목명은요, 루페뉴론 유제인데요. 아, 요거, 요 삼백 밀리리터짜리입니다. 요게 이제 물 오백 리터 희석해서 조금 부족한 듯한 그런 분들도 간혹 계시잖아요. 아니면 그 오백 리터에다가 정량만 넣기에는 왠지 좀 부족한 듯하다, 이런 분들. 여기 이제 그 삼백 밀리리터다 보니까요, 요게 이십 리터짜리 서른 통, 즉 그러니까 리터로 말하면 육백 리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많이 넣고 싶으신 분들은 요거 한 병 넣으면요, 아마 그 입맛에 맞을 겁니다. 아니면 오백 리터 가지고 조금 부족하다 싶은 분들, 물량이 그런 분들에게 그 한 백 리터 때문에 한 병 더 사기도 좀 어중간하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아마 이게 효과적이지 않겠나. 그리고 효과도 나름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작용기작 십오 번과 이 파밤탄의 뭐 효능, 효과, 사용 방법, 뭐 이런 방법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일단 이렇게 지침서, 작물보호제, 예, 농약이 다른 말이죠. 작물보호제 지침서를 펴고, 어, 요, 그 파밤탄에 대해서 일단 펴놓고 제가 또 아는 것, 또 추가적으로 제가 전달해 드릴 것, 이런 부분들을 한번, 아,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파밤탄을 보시면요, 작용기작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은 제가 별도로 다시 한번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이렇게 상표명은, 즉 농약 명칭은 파밤탄, 매치, 파방매치, 이렇게 회사별로 이름이 좀 각각 다르다. 일단 이렇게 말씀드리고, 액제입니다. 액제, 파밤, 어, 파밤탄 액제.
이렇게 유효 성분은 어, 보시면 오 퍼센트 들었습니다. 요즘은 그 뭐 일 퍼센트만 들어도 독성이 강한 것들 많아요. 그래서 이게 오 퍼센트 적었다고 에이 요거밖에 안 들었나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다. 그렇게 말씀을 먼저 드리고, 이렇게 작물명을 보시면요, 이렇게 배추, 오이, 사과, 감귤, 고추, 감, 복숭아, 딸기, 호박, 배, 자두, 그리고 뭐 마늘, 들깨 쭉 내려가서요, 이렇게 포도, 열무, 근대, 아스파라거스, 대추, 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한 페이지, 두 페이지, 세 페이지 반, 거의 네 페이지 가까이 정도, 이 정도로 다양하게 적용 작물이 많다. 즉 파밤탄의 특징, 적용 작물이 많다. 하지만 다 이렇게 봐도요, 없는 게 하나 있다. 그건 기억하셔야 됩니다. 뭐냐? 토마토가 없습니다. 토마토. 아마 여러분들 토마토 적용되는 건 참 많은데요, 토마토에 영, 어, 등록이 안 됐는 농약을 뭐 된장게치하고 주말 농장이나 텃밭 하시는 분들 아마 쳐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멀쩡하던 토마토가 잎이 갑자기 누렇게 변해가지고 전반적으로 어 벌써 가을인가 싶을 정도로 누렇게 그렇게 변하는, 변하는 걸 봤을 거예요. 그러니까 토마토에는 등록이 안 돼 있다면 토마토는 치시면 안 됩니다. 의외로 토마토가 또 그런 약해를 살짝살짝 받습니다. 그래서 약해 살짝 받는 것들은 대부분 다 토마토에 등록이 되어 있지 않다. 나중에 그 토마토에 사용 가능한 거 해가지고 제가 별도로 한번 영상을 남기겠지만은 일단은 토마토에는 등록이 되어 있지 않다. 하지만 적용 범위는 십자가 작물인, 어, 작물인 배추, 무, 그리고 낙엽과수인 뭐 사과, 배, 감, 포도 뭐 이런 것들 다 등록되어 있다. 어지간한 건 다 등록되어 있다. 이런 말씀을 먼저 드려봅니다. 예, 물론 요 라, 라베지를 뜯어가지고 확인하면 되는데 여기 뜯는 거 보이잖아요. 요 열면 안에 내용은 다 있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워낙 이게 많아가지고 그렇게 보기 힘듭니다. 이렇게 보시면 각종 나방이란 나방은 거의 다 등록되어 있습니다. 파밤나방, 배추존나방, 담배 거세미나방부터 시작해서 복숭아 순나방 다 등록되어 있고요. 이렇게 각종 나방하고 그 외에 어떤 또 그 것이 등록되어 있는가 하면 그 외에 등록되어 있는 것이 꽃노랑 총채벌레 등록되어 있고요. 그리고 작은 뿌리파리, 그리고 콩꼬투리 혹파리, 어, 대추에 있죠. 콩꼬투리 혹파리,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다. 요거 이제 그 파밤탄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효과가 조금은 느립니다. 효과가 느리지만은 나름 효과는 좋다. 요건 먼저 말씀을 드리고 단점이죠. 느리니까요. 이건 좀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그 파밤탄은 관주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우리가 이제 그 마늘, 고자리 파리 보통 토양 살충제를 뿌리잖아요. 그런데 토양 살충제를 뿌려도 안 들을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비닐도 피복되어 있고 참 난감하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한다? 이렇게 고자리 파리에 이렇게 파밤탄 요것을 물 한 말 이십 리터당 이렇게 십 밀리리터, 즉 어, 이천백으로, 이천백으로 혼용해 하셔가지고, 아, 십 일 간격으로, 어, 포기 주변에, 포기 주변에 관주 처리하면 된다. 즉 잡기 힘든 고자리 파리도 관주하면 잡는다. 그리고 고추라든지, 어, 그리고 그 작은 그 뿌리 파리가 되는 게 고추, 그리고 딸기 있지 않습니까? 딸기 이런데도 역시나 십 일 간격으로 역시나 십 밀리리터 이천백으로 관주를 하면 잡는다. 즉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책은 일단 덮어놓고요. 아, 이렇게 이제 제가 이제 아는 바대로 한번 조금만 더 추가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그 파밤탄은요, 그 작용 기작이 십오 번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십오 번. 제가 며칠 전에는 작용 기작 십육 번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요 히어로 설명드리면서 작용 기작을 제가 십육 번, 요걸 합제인데요. 십육 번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어요. 십오 번, 십육 번 모두 다 그 작용 기작은 그 키틴, 예, 그, 그 동물의 중요한 부분이죠. 키틴, 예, 키틴 합성을 저해합니다. 키틴 합성 저해. 그러다 보니까 뭐를 못한다? 탈피를 못한다. 나방은 일 년기, 이 년기, 삼 년기 할 때마다 껍질을 벗고 자꾸 성장을 해야 되거든요. 즉 탈피를 못한다. 그러니까 결국은 죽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이제 작용기작 십오 번은 같은 키틴 합성인데 요거는 O형, 요거는 I형이라고 합니다. I형. 조금은 달라요. 그래서 이렇게 작용기작 십육 번은 여기 보시면 요 부프로페진 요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에 등록되어 있는 건 이 부프로페진으로 되어 있는 작용기작 십육 번. 그런데 작용기작 십오 번은 상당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렇게 그 루페뉴론 품목, 요 품목도 작용기작 십오 번이고 그 외에, 그 외에 그 작용기작 십오 번이 한 일곱 종, 즉 총 한 여덟 가지 정도가 우리나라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농약이. 우리가 흔히 많이 아는 농약들을 보면요, 아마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싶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품목명 시간이 많으니까 요, 요 부분들은요 제가 댓글 상단에다가 아, 고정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시 말씀드리면 그 키틴은요, 그 곤충 체백의 중요한 구성 성분입니다. 즉 키틴 생합성을 저해하는 것으로 해가지고, 어, 탈피를 억제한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방금 이제 십오 번은 한 여덟 종 정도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흔히, 흔히 우리가 이제 그 작용기작 십오 번 단제로 나와 있는 것 중에 우리 잘 알고 있는 것들이 뭔가 하면 라이몬, 라이몬 많이 사용해 보셨죠? 라이몬, 그리고 디밀린, 그리고 아타브론, 그리고 방금 보여드린 뭐 파밤탄 이런 것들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작용기작 십오 번하고 같이 해서 또 다른 성분 합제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제가 좀 어 나방약으로 사용하는 가이던스, 요거는 작용기작이 보시면 육 번 플러스 십오 번입니다. 이렇게 십오 번이 포함된 이런 작용기작으로 되어 있는 나방약도 대단히 많습니다. 종류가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송골매, 그리고 모카스, 그리고 멜로플러스, 옥타브, 방금 보여드린 뭐 가이던스, 우리 응약 중에서 집중마크라고 있죠. 집중마크도 작용기작 십오 번이 합제입니다. 그렇게 이렇게 이제 그 어, 작용기작 그 십오 번과 그 나머지 또 다른 합제된 이런 부분들도 제가 정리를 해가지고 그 댓글 상단에 아, 고정해 놓을 테니까요. 시간 관계상 그렇게 좀 이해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파밤탄에 대해서 제가 한번 더 설명드리면요. 이게 이제 왜 제가 이제 가성비에 대해서 말씀드리는가 하면 농약 가격이 만 원 이하대가 있고요. 이만 원, 삼만 원짜리가 있는데 요건 중간 가격대, 대략 한 만 오천 원 내외의 중간 가격대면서 요게 파밤탄은 나방에 어떤 식으로 이제 그, 어, 작용을 하는가 하면요. 예를 들어서 나방은 이게 완전 변태잖아요. 알, 유충, 그리고 번데기, 그리고 나방인 성충입니다. 요렇게 알부터 유충, 번데기, 성충은 전체를 그 다 과정을 거치는 것을 완전 변태라고 하는데, 이 파밤탄 특징이 뭔가 하면요. 알은 부화를 못하게 하고 유충은 탈피를 못하게 하고, 탈피를, 그리고 알은 부화를 못하니까 그것은 끝이죠. 그죠? 그리고 번데, 어, 번데기 과정은 아니고요. 성충은, 성충은 그 번데기는 땅속에 있으니까 이건 확인하기 힘듭니다. 그리고 성충은 이거는 그 산란, 즉 알을 못 놓도록 만듭니다. 제가 어제 제가 설명드릴 때 담배나방 설명드릴 때 그런 말씀드렸죠. 담배나방이 한 달 동안 한 세대가 보통 한 삼십 일 내외거든요. 이십칠 일부터 한 삼십오 일 걸리는데요. 고추에 많이 생기는 담배나방이, 이게 담배나방이 성충이 한 마리가 삼백 개에서 한 칠백 개 정도의 알을 놓습니다. 그런데 성충이 알을 못, 못 놓도록 한다. 그리고 그 알을 낳았는 것도, 알을 낳았는 것도 부화를 못하게 한다. 그리고 또 유충도 이제 부화돼 가지고 살아있는 애벌레, 즉 유충도, 이게 유충은 일 년기부터 오 년기까지 있잖아요. 흔히 이제 잠을 잔다고 합니다. 잠을 자고 깨어나면 껍질을 탈피를 하고 또 커지고 커지고 이런 단계를 거칩니다. 즉 허물을 벗는데, 즉 그 허물을 벗는 탈피를 못하게 한다. 왜? 키틴 합성을 저해하기 때문에.
그래서 요 파밤탄은 알부터 성충까지 고루 효과가 있다. 가격대도 만 오천 원 내외. 그러면서도 어독성은 일 급이면서 이게 또 저독성이다. 저독성. 이렇게 보셔야 되고요. 어, 나머지 이렇게 뭐 마스크를 착용한다든지 이런 거는 다 보시면 알고요. 그리고 이게 그 꿀벌이나 나방 전문약이니까요. 양자 많은 누에 문제 있습니다. 그리고 어독성 일 급이니까요. 나중에 약이 남는다고 어, 하천이나 개울 이런 데 버리시면 안 됩니다. 이게 남는 약이 있을 경우는요. 아까 제가 관주가 된다고 말씀드렸죠. 주변에 과수라든지 이런 거 있을 때 나무 뿌리 주변에 부어주시면요. 그 나무 뿌리 주변에 있는 군병이라든지 이런 거에도 효과가 있다. 효과가 있다. 왜? 그 마늘에 고자리 파리가 듣듯이 뿌리 주변에 있는 그런 나방류가 듣는다. 예, 요렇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 파밤탄은요, 사용 양량은 보시면요, 조금 차이가 납니다. 조금 차이가. 배추의 파밤나방에는 아, 이십 밀리리터, 즉 천백으로 사용하고요. 나머지는 대부분 다 이천백입니다. 꽃노랑 총채벌레도 조금은 더 약 천백으로 사용하셔야 되고요. 천백으로, 예, 그렇게 사용하셔야 되고, 나머지는 일반적인 뭐 다, 그 담배나 뭐 이런 것들은 어, 이렇게 이천백으로 사용을 한다. 이렇게 어, 생각하시면 되고요. 관주는, 관주는 이렇게 다른 건 전부 다 보면 뭐 십사 일, 이 일, 수확 이 일 전, 뭐 수확 삼 일 전 그런데 관주할 때만큼은 이렇게 보시면, 어, 마늘, 고자리 파리, 관주는 수확에서 최소한 삼십 일 전에는 좀 관주를 해 주셔야 된다. 너무 임박하게 관주하면 이제 흡수해서 올라가 가지고 혹시 식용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요. 관주할 때는 조금 더 여유 있게 그렇게 좀 사용을 해 주셔야 된다. 예, 요런 말씀까지 말, 어, 마, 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그 작용기작 십오 번은 품목명이 히어로처럼 이렇게 부풀페진 하나, 작용기작 십육 번에 하나처럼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가 있다. 즉 죽이는 방법은 죽이는 방법은 키틴 합성을 저해하는 건데, 문제는 죽이는 방법은 어떤 품목은 창이고 어떤 품목은 칼이고 어떤 품목은 그 화살이고 이런 식으로 전혀 다릅니다. 하지만은 그 곤충에 작용했을 때, 어, 작용점은 키틴 합성을 저해해가지고 결국은 그렇게 억제한다. 그래 죽인, 죽이는 건데요. 이제 흔히 이제 보면 작용기작 십오 번 약이 대단히 종류가 많습니다. 그런데 앞전에 십오 번 약으로 이렇게 파밤탄을 쳤는 것 같은데 다음 다음 한 달 뒤에 어, 농약 파는 농약사에서 왜 십오 번 되는 뭐 라이몬을 줄까? 이런 경우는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품목명이 전혀 다르다. 작용기작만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어, 작용기작은 앞에 쳤는 거 주더라도, 아, 한번 건너서 교호로 살포할 때는, 아, 이제 창이냐 칼이냐 이런 게 따라 좀 차이가 나니까요. 그런 부분들은 크게 다 그 농약 파는 농협의 방제 처방사나 농약사에 우리 그 처방하시는 그런 사장님들이 다 생각해서 처방하는 거니까요. 제 영상 보시고 어 십오 번 쳤는데 왜 또 철학할까 이런, 이런 말씀을 안 하셔도 됩니다. 예, 그렇게 이해하시고요. 예, 다음에는 어, 지난번에 또 한번 그 설명, 그, 역시나 그 가을쯤인가 그 질문 들어온 게 있었는데요. 가루 이. 어, 금년도 하얗게 펄펄 나르는 그 아주 미세한 가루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가루 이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해 달라는 분들이 계셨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다음에는 요 팬텀 요거 설명하면서 작용기작 사 에이 그리고 온실 가루 이, 담배 가루 이, 즉 가루 이를 잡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늘 멋진 날 되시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면요, 이렇게 자꾸 질문하시면은 제가 이렇게 아, 제가 아는 지식을 나름대로 공유하고 또 저도 역시나 댓글을 통해서 많이 배웁니다. 아, 알고 계신 지식 댓글로 저에게 또 공유해 주시면 저도 또 덕분에 많이 배우니까요. 그렇게 서로 윈윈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